네, 상호유도 봅시다. 우리 전자기 유도가 작년 물리원에서 배운 거라면 상호유도는 처음 배우게 되는 건데요. 상호유도 같은 경우는 1차 코일에 전류를 흘려보냈을 때 2차 코일에 전류가 생기는 걸 이야기해요. 서로 유도돼서. 그래서 이거를 상호유도라고 해요. 얘가 얘를 유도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2차가 1차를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호유도라고 하고요. 일단은 간편하게 바라보면 1차 코일의 전류의 세기를 변화시키면 2차 코일, 1차 코일 통과는 자기 선속이 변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얘를 상자성체나 강자성체를 활용하면 이 자기장이 그대로 자화돼서 똑같이 유지될 거 아니야. 그럼 2차 코일은 원래 없던 게 생겼단 말이야. 이런 형태 자기 선속이. 그러니까 2차 코일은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방향으로 뭐가 만들어져? 반대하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져요. 렌츠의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이것 때문에 2차 코일에 뭐가 발생해? 전자기 유도가 발생해. 또는 유도기전력. 유도기전력이 좀 더 좋겠네요. 그래서 유도기전력이 생겼으니까 당연히 뭐가 발생해? 전류가 흘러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2차 코일에 생기는 거는 1차 코일의 변화에 의해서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전류의 변화가 없을 때는 이때는 전류가 안 흘러요. 전류의 변화가 최대일 때는 전류도 최대값을 찍어요. 그래서 1차와 2차가 이런 위상 차이가 생긴다는 겁니다. 네, 그 상호유도의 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찾느냐? 간단해요. 상호유도에 의한 전류의 방향은 우리 전자유도에서 배운 대로 네, 전류의 방향은 렌츠의 법칙을 통해서 찾으면 돼요. 그리고 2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1차 코일에 의한 자기 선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생겨요. 그래서 이런 상호유도를 이용하는 것들이 뭐냐면 가장 대표적인 게 변압기입니다. 그래서 1차 코일에 교류를 공급해주면 얘가 자기 선속이 변화하고 그거에 따라 누가 변해? 2차 코일의 자기 선속이 변해요. 그래서 2차 코일에 뭐가 발생하는 거냐? 전자기 유도에 의해서, 네, 유도기 전력에 의해서 전자기 또는 유도기 전력에 의해서 교류가 생성됩니다. 근데 이제 변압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이 밑에라 그랬죠. 1차 코일과 2차 코일에 뭐가 같냐면 1차 코일과 2차 코일에 자기 선속이 같아요. 왜? 같은 자기장으로 자화될 거고요. 얘네들 면적을 같게만 만들면 자기 선속이 같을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1번 자기 선속과 2번 자기 선속이 같아요. 그러니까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우리는 V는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파이였는데 얘가 같다고요.
그러면 델타 T도 같겠죠. 시간이니까 뭐 서로 시간을 같이 흐를 테니까. 그럼 결국엔 뭐예요? 얘네들이 넘어가서 N분의 V가 1, 1과 N2와 V2가 같아요. 우리가 이거를 그래서 어떻게 써? 이렇게 쓰죠. N1분의 V1은 N2분의 V2가 되고요. 얘가 얘기하는 게 보다 N분의 V가 일정하다라는 건 V는 N에 비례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감으면 감을수록 뭐 하느냐? 더 많은 전압이 걸린다는 거예요. 지금도 여기서 보면 1번 전압과 2번 전압 비교하면 누가 더 많이 감아? 2번 많이 감았지? 그리고 2번 전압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변압기에서도 에너지가 전달되는 건데 손실이 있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1차 코일과 2차 코일의 소비 전력이 같습니다. 소비 전력이 같는데 소비 전력의 공식은 뭐야? VI지. 그러니까 네, V1과 I1가 2번에 흐르는 전류와 2번에 흐르는 전류값이 같습니다. 그렇다는 건 V는 I에 반비례한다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것들이 변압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자동차 점화 플러그, 아니면 금속 탐지기, 아니면 이런 형태로 자동차 감지 장치나 공항 검색대 등 이런 데서 전자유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1번 봅시다. 그러면 전자유도 또는 상호유도예요. 네, 그림 가는 전원장 상태 1차 코일과 검정에도 2차 코일을 철심에 감았어요. 그리고 얘 나는요, 1차 코일에 흐르는 거래요. 전류를 시간에 따라 이렇게 변화할 건데 지금 2T일 때 1차 코일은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대요. 얘가 2T일 때요. 네. 그럴 때 어떻게 되는지 보자. T일 때 전류가 자기장이 증가 중인 거죠. 전류세기가 증가 중이라는 거. 그러면 1차 코일이 2T일 때도 이 방향이니까 T일 때도 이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기장이 서로 뭐하고 있어? 증가 중이야. 오른손 법칙으로 화살표 구한 거예요. 그러면 이때 자기장이 증가하니까 2차 코일은 이 자기장이 좋아 싫어? 싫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변화에 반대하는 방향으로 생긴다고요. 그러면 이때 유도전류 찾아봐요. 이렇게 감아보면 전류가 이렇게 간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뒤쪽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전류가 흘러야 돼요. 감아보면. 그러니까 당연히 전류는 P 검류에서 Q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검류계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세기는요. 3T일 때와 6T일 때가 같다라고 물어봤는데 3T일 땐 변화가 있어 없어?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유도가 안 돼요. 자기장에 변화가 없으니까. 6T일 때는 전류는 0이지만 자기장, 전류의 세기가 변하는 중이잖아. 그렇다라는 건 이때는 유도 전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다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디귿. 검류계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은 5T일 때와 7대가 서로 반대다라고 물어봤는데, 네, 봅시다. 5T일 때랑 7T일 때랑 보면 전류의 방향이 아니라 전류의 변화는 5T일 때랑 7T일 때 전류의 변화는 같죠? 뭐야? 기울기는 같다고요. 그렇다는 건 얘네들의 자기장의 변화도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류의 방향 서로 반대가 아니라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이 맞아요. 궁금하면 해볼까요? 5T일 때는 이런 자기장, 전류 방향이 똑같으니까 이 자기장이 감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5T일 때는 얘가 어디로 유도돼야 돼? 2차 코일이 이런 자기장이 유도돼야 돼요. 그럼 7T일 때 보자. 7T일 때는요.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방향이 반대로 되겠죠. 그러면 자기장이 위로 가니까 이런 형태의 자기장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런 형태로. 근데 이 자기장이 뭐 하고 있어? 전류가 증가하고 있는 거잖아. 이 자기장이 증가하고 있어. 그럼 당연히 변화도 자기장은 반대로 자기장이 유도되겠지. 제가 싫으니까. 그러니까 5T일 때 7대1 따라 유도전류 방향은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2번 봅시다. 변압기인데요. 1차 코일과 2차 코일의 전압, 전류, 감응수를 나타낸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변압기에서 감응수는 전압이랑 뭐 한다고요? 비례한다고요. N일 때 100V이니까 기역일 때 200V면 기역은 얼마? 2N이라고요. 2N이어야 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변압기에서 전압과 전류의 곱은 일정해요. 곱하기가. 전압과 전류의 곱이 일정해야 돼. 그러니까 200 곱하기 2 하면 400이고요. 얘는 400이 되려면 니은은 얼마여야 돼? 4A여야 됩니다. 네, 다음 장에서 봅시다.